네, 안녕하십니까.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 벌스의 역사 벌스입니다. 아, 참 유튜브 제작하기 힘들습니다. <laughs> 그 주말이 돼야지 어, 유튜브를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요새 이제 직장을 얻어갖고요. 그 조금 바쁩니다. 그래서 어, 유튜브 제작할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그, 어, 조금 늦었는데요. 죄송합니다. 예. <clears throat> 어, 제가 그 저번 주에 그 도담자두를 심었어요. 어, 귀농 귀촌 하시는 분이, 아, 귀농 귀촌 하시는 분의, 어, 최고 낭만이 뭐겠습니까? 어, 정원 가꾸기잖아요. 유실수를 심고, 어, 제가, 어, 정원을 가꿔서 거기서 나오는, 어, 과일들을 먹, 먹는 <laughs> 재미? 그냥 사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각 자, 자기 스스로 가꾸면서, 어, 새로운 거를 받아들인다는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귀농 귀촌 하시는 분의 그 낭만? 예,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제 그 예전에 그런 그 과일을 먹던 그런 추억이 있어서 과일나무를 되게 좋아합니다. 어, 제가 그냥, 어, 얘기했고요. 음, 어, 본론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네이버에요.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복지 농원을 치시면요, 이렇게 뜹니다. 이게 보시면 과수묘목, 자두묘목, 복숭아묘목, 살구묘목, 감묘목, 대추묘목을 팔고 계시고요. 예, 이렇습니다. 예, 전문적으로 이게 도담자두를, 어, 특허를 가지고 계신 분인데요. 어, 대표님은 여기 보시면 박인식 대표님이십니다. 그 주소는 경북 김천시 감문면 대양리 육삼육, 예, 도로명 주소는, 어, 감문로 일일오공사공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뭐 도담자두 뭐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있고요. 어, 한번 여기 인사말 한번 볼까요? 예. 어, 대표님께서는 그 삼십 년 동안 묘목 사업을 이어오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어, 신품종 개발을 최우선으로 하고 계시고, 어, 특화 농장, 그 다음에 연 판매량이 팔만 주 이상이에요. 대형, 대형 농장 대형 농장을 가, 아, 하고 계시고요. 그 자두 묘목 전문 농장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복숭아, 살구, 대추, 감나무 등 묘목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일만 평 규모의 과수원을 직접 운영을 하시면서 묘목을 생산을 하고 계세요. 예. 그래서 이제 언제든지 이제 그 과수원 견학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그 마음이 항상 농민의 마음으로 그 생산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이제 표창, 표창장도 이렇게, 어, 받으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 간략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음, 판매 상품으로는 자두 묘목하고 복숭아 묘목, 그 다음에 살구 묘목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그 도담자두 조화, 그 다음에 추희, 바이오 체리, 그 다음에 황기비, 황기, 아, 황규비유도, 아, 이건 처음 들어보는데요. 그 다음에 대양, 그 다음에 신비, 하코드 이렇게 있습니다. 예, 어, 어, 이거 이쪽 대표, 어, 전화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제가 그 명함을 받았습니다. 예, 제가 명함을 받았습니다. 이게 정인식 사장님이고, 정인, 어, 정영식, <laughs> 예, 명함을 받았습니다. 예, 복지농원의 정영식, 어, 사장님이고요. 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만약에 이제, 어, 묘목을 사시면은 직접, 어, 다이렉트로 이렇게 전화를 하시면, 어, 친절하게 그, 말씀을 해 주십니다. 예. 제가 이, 이쪽에, <coughs> 제가 이쪽에 그 스폰서를 받는 게 아니라, 어, 확실히, 확실히 이쪽 복지농원에서 그 나무를 키워 보니까, 어, 진짜, 어, 뭐랄까, 에이전트라고 할까요? 그, 저기, 애프터 서비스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또 묘목 상태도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신속하게 그 한, 어, 주문을 하게 되면 한, 여기 강원도인데 거의 한 이틀이면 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신속 배달도 가능하고 되게 친절합니다. 그리고 또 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허를 갖고 계셔갖고, 어, 다른 그 인터넷 사이트에서 이렇게 그 주문을 하는 것보다, 어, 믿고 그 저의 그 역사 벌스를 <laughs> 구독하시는 분들 많이 그 이쪽에 그 문의를 하셔갖고, 어, 신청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강원도에, 강원도에 보니까 도담자두가 되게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이상 역사벌스의 역사벌스였고요. 어, 복지농원 이용 잘 부탁드리겠습니다.